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순정만화 주인공처럼 통통 튀는 핑크 캔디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거기에 컨셉을 조금 더 더해서 짜잔! 아이스크림 가게의 인기쟁이 알바생이라는 설정으로 스타일링도 이렇게 해봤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열심히 사는 아이스크림 가게 알바생인데 남자 주인공이 자꾸 아, 저 여자 신경 쓰이는데? 하게 만드는 그 상큼 발랄한 순정 만화 속 여자 주인공 재질. 그리고 오늘은 데이지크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마침 요 컨셉에 딱 맞는 역대급 신상인 아이스크림 컬렉션이 출시돼서 오늘 메이크업 정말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사실 뭐 데이지크는 신상 나올 때마다 너무 예쁘고 말해 뭐해 그냥 믿고 쓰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번 컬렉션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우선 섀도우와 블러셔 외관부터 아이스크림을 한 스쿱씩 퍼 담은 것처럼 동글동글한 돔 형태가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요. 그리고 작년부터 인기 많았던 주시 듀이 틴트도 다섯 컬러나 새로 출시됐답니다. 자, 그럼 얼른 요 데이지크 신상들로 메이크업 하러 가보실까요? 이거 등장. 피부는 간단하게 쿠션으로 발라줄게요. 알바 갈 때는 이게 빨리빨리 메이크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쿠션으로 이런 컨셉. 자, 이렇게 빠르게 피부 끝! 자, 이제 쉐딩 해줄 건데요. 전부 다 오늘은 데이지크 제품이고 여기 아래에 있는 두 컬러 섞어서 코를 이렇게, 제가 항상 코끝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시죠? 코끝을 얄쌍하게 해주고 대따큰 브러쉬로 턱 쉐딩까지 빡세게 해볼게요. 눈썹도 이 컬러로 그냥 저는 연하게 애쉬 느낌만 주면 돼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눈썹 탈색가지고 헤어 컬러 밝으신 분들은 그냥 이런 쉐딩 컬러로만 해줘도 충분해요. 애교살도 하는 김에. 제가 원래 한 가지 제품으로 이렇게 여러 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 볼 건데요. 먼저 오늘 사용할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 섀도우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종류는 세 가지로 웜 핑크톤의 십구 호 캔디베리, 쿨 모브톤의 이십 호 블루베리 소르베, 웜 브라운 톤의 이십일 호 아몬드 바닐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아이스크림 컨셉에 너무 충실하지 않나요? 이렇게 다양한 토핑이 얹어진 듯한 디테일들이 너무 예쁘고 특히 이번 섀도우들 역시 글리터가 진짜 요물이라 저처럼 펄 덕후들은 여기서 기절할지도 몰라요. 게다가 비건 제품이니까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짜잔! 십구 호 캔디벨인데 이게 웜한 무드의 핑크톤이라서 저처럼 웜 톤 허니인데 핑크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실 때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그럼 가장 먼저 여기 있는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보시면요, 이렇게 무펄에 흰기가 싹 도는 베이비 핑크 컬러인데 베이스로 깔기 진짜 딱이지 않나요? 색깔이 너무 여리여리하게 예쁜? 그리고 이게 되게 파우더리하면서 가루날림 없이 눈에 쫀쫀하게 밀착이 돼가지고 이런 게 진짜 딱 베이스용. 음, 너무 예쁘다. 자, 다음으로는 여기 있는 이 컬러 발라줄게요. 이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이렇게 그윽하게 음영감을 주는데 요거는 약간 우유를 탄 듯한 되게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짜잔. 자, 다음으로는 여기에 있는 이 글리터를 눈 중앙에 올려줄게요. 이게 이렇게 화이트한 느낌의 핑크 베이지 펄이거든요. 근데 이 눈 중앙에 올려주니까 확 포인트가 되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약간 이 핑크색 딸기 컬러감을 올려줄 건데요. 여기에 있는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뒤쪽하고 언더 쪽에 확 컬러감을 줄게요. 요 눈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딸기 핑크 그 잡채. 오늘 이렇게 좀 순정만화 나올 것 같은 그런 주인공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 요 언더에다 포인트를 확실하게 줄 거거든요. 자, 요 언더 앞쪽부터 쭉 넓게. 자, 이렇게 해주면요. 뭔가 이쪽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여기 중안부가 확 짧아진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붉은기를 얹어주니까 확 무드 있어지면서 약간 좀 이렇게 지켜주고 싶은 여리여리한 울먹울먹한 그런 느낌도 같이 나는 아주 여자 주인공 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요 펄 섀도우로 조금 더 언더에 포인트를 줄게요. 요거는 요렇게 약간 좀 빔 느낌 나는 체리 핑크 컬러거든요. 이렇게 언더에다가 쇽 발라주면요, 컬러감하고 펄감을 동시에 이렇게 줄 수 있어서 이게 너무 예뻐요. 요 광택감 진짜 미쳤죠? 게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섀도우들이 발색이 다 미쳐가지고 뭔가 바를 때 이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 있는 이 핑크색 펄 있죠? 이거를 눈 중앙에다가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이게 입자가 조금 더 크거든요? 그리고 약간 컬러감이 벚꽃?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여리여리하면서 베이비 핑크 펄 그런 거. 여기에 있는 가장 진한 컬러 사용해서 요 위쪽에 음영감을 주고 눈 언더 쪽에다가 조금 더 이렇게 라인을 잡아줄게요. 진한 초코색의 브라운 섀도우로 눈 가까이 이렇게 음영을 줘서 눈이 아주 부드럽고 또렷해 보이도록. 약간 요 눈 중앙 부분 있잖아요. 이쪽에서 살짝 요렇게 내 눈은 더 이렇게 트여 있어. 요런 느낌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내 눈 밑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다가 삼각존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살짝만 더 딥하게. 짠! 요렇게 해주면 섀도우는 다 끝났는데요. 어떤가요? 요 핑크핑크하게 생기는 컬러감이나 요렇게 펄 반짝임까지 요 전체적인 무드가 벌써 너무 예쁘죠? 자, 그럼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일단은 여기가 이제 내 눈이다 생각을 하고 이만큼까지 라인을 좀 내려서 그려주다가 쫙 대각선으로 이렇게 뽑아주기. 그리고 연결. 점막까지 쭉 연결을 해줍니다. 아무래도 여기 밑에가 좀 이렇게 처져 있다 보니까 꼬리는 너무 좀 처지지 않게 이렇게 위로 올려줬어요. 자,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준 다음에 점을 찍어줄게요. 뭔가 이렇게 포인트 점이 하나 있어줘야 주인공스럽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뷰러로 찍어주고 마스카라로 굉장히 공을 들여주겠습니다. 속눈썹이 이거 사람 인상에 진짜 큰 영향을 하거든요. 특히 조금 더 인형 같고 만화 속에서 튀어나온 느낌 내려면 속눈썹을 아주 화려하게 해줘야 돼요. 근데 왜 속눈썹을 안 붙이냐 한다면은 요즘에는 마스카라가 워낙에 잘 나와가지고 속눈썹을 안 붙여도 확실하게 예쁘더라고요. 열심히만 발라준다면. 자, 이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치크를 해줄 건데요.
이번에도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을 한 스쿱씩 떠놓은 듯한 동그란 돔 형태가 너무 귀여워요. 블러셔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 칠 호 캔디베리, 팔 호 블루베리 소르베, 구 호 아몬드 바닐라. 블러셔도 비건 제품이고 각각 너무 활용도 높은 컬러들이라 우리 허니들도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아요.
저는 요 섀도우 컬러랑 맞게 짜잔! 요 칠 호 캔디베리를 써줄 거고 요 컬러랑 요 컬러 살짝 레이어드해서 발라줄게요. 조금 더 사랑스럽고 발랄하고 화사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여기 눈 바로 아래 요 정도 위치에 발라줄 거고요. 요렇게 요 위치에다가 진짜 곱고 엄청 부드러운 그런 텍스처라서 블렌딩이 완전 잘 돼요. 이게 진짜 어느 정도냐면 여기가 파우더 처리하는 것처럼 피부 모공 사이사이에 완전 이렇게 스며서 안 바른 쪽, 바른 쪽 비교해서 봤을 때 피부 결 자체가 아예 그냥 뽀송뽀송해 보이는 정도? 애기 피부 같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컬러도 진짜 이렇게 뽀얀 딸기, 딸기 핑크 컬러라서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또 레이어드를 해서 이 콧볼 끝에도 살짝만 터치해줄게요. 약간 조금 더 이렇게 만화스러운 그런 걸 살려주기 위해서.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립만 발라주면 끝인데요. 이번 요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아이스크림 알바생 메이크업의 종지부를 찍어줄 립은 짜잔! 데이지크의 주시 듀이 틴트입니다. 기존에도 인기가 많았던 틴트인데 이번에 아이스크림 컬렉션으로 신상 다섯 종이 출시됐어요.
전부 싱그러운 과즙을 가득 짜서 우유 한 방울씩 똑 떨어뜨린 듯한 달달하고 사랑스러운 컬러들이고 웜, 쿨 골고루 컬러가 나와서 취향 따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두 가지 컬러를 레이어드 해볼 건데 우선 베이스로 요 베리슈 컬러를 발라볼게요. 엄청 연하게 발라줄 거예요.
지금 엄청 얇게 이렇게 발라줬는데 진짜 사랑스러운 딸기 무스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지금 보이세요? 이 엄청 소프트한 밀키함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진짜 되게 엄청 맑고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도 끈적하지가 않고 이렇게 진짜 완전 탱글탱글하게 입술 표현이 돼가지고 진짜로 약간 뭔가 입술에 이렇게 치트키를 쓴 것처럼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깔아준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으로 짜잔! 요 피그 플럼 컬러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 요거는 살짝 플럼기가 도는 그런 딸기 컬러인데 요 입술 안쪽에 살짝 물든 것처럼 발색해줄게요. 지금 보이세요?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름이라던가 각질 부각이 전혀 없어요. 입술이 진짜 너무 맨들맨들하고 예쁘죠? 게다가 이게 발색이 그대로 착색이 돼가지고 시간이 지나도 예쁘고 진짜 그냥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 립이에요. 여기까지 오늘 해본 요 핑크 캔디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 스타일링까지 다 싹 하고 다시 돌아와 볼게요. 짜잔! 진짜 인기 많은 순정만화 속 아이스크림 가게 알바생 느낌 팍팍 나지 않나요? 컨셉이 확실히 살아서 더 재밌고 만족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오늘 사용한 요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이 바로 오늘 전국 올리브영에 선 런칭돼서 다양한 증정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대요. 자세한 내용은 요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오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성수에서 팝업 스토어까지 연다고 하니까 시간 나시면 다들 성수에 놀러가서 한번 들러보세요. 다양한 이벤트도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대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